우리 집을 좀 더 특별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꾸미고 싶은데 인테리어 소품으로 무엇부터 시작할지 고민이신 분 계신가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토토로 피규어를 사용해 특별한 테라리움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작은 유리병 안에 숲을 만들고 그 속에서 토토로와 함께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는 상상을 떠올려 보세요. 이 작은 숲은 여러분들에게 일상에서 찾을 수 없는 휴식과 여유를 주고 그 안에서 힐링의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모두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로만 준비했습니다. 먼저 유리병을 준비하고 그 안에 배수층을 만들어 줄 거예요. 훈탄을 먼저 깔아주면 물이 썩지 않아서 좋고 그 위에 기공이 많은 화산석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상토를 깔아주는데 산길을 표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토의 각도는 조금 완만하게 깔아주세요. 상토가 너무 말라 있으면 식재할 때 무너질 수도 있으니 물을 살짝 뿌려주면 좋습니다. 이제 유목 2개와 화산석으로 백그라운드를 만들어주고 식물을 심어줍니다. 저는 미니 휘토니아 레드와 화이트, 후타마 고사리, 비단 이끼를 사용했습니다. 식물은 프레임을 먼저 만들어준 후에 식물을 놓고 그 위에 이끼를 올리는 순서로 식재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리벽에 물을 분무하고 냅킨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그 다음 피규어를 배치하면 끝입니다. 작은 팁 하나를 드리자면 테라리움 안에 피규어를 넣어주면 그 자체로 생동감이 더해지고 분위기가 훨씬 달라집니다. 피규어를 하나 또는 두 개 정도를 배치해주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집안에 생동감을 주는 인테리어 소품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직접적인 햇빛은 식물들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 간접적인 빛을 보게 해주는 게 좋아요. 2, 3일에 한 번씩 물만 주면 건강하게 자라는 식물들이니 쉽게 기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테라리움을 만들어 보세요. 만드는 과정 자체가 정말 힐링이고 완성된 테라리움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지 않으면서 예쁘고 귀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게다가 테라리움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바쁜 일상 속 소소한 여유가 되어줄 수 있고 잘 만들면 소소한 부업으로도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테라리움 정보와 팁, 노하우를 공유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